집에 가자. 다음은 선생님을 불러주십니다.
보고 싶은 친구들에게. 벌써 너희들이 떠나간 지 100일이 지났구나. 평소엔 그렇게 느리게 가던 시간이 지금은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야속하기만 하다. 내가 사는 이곳 진도에서 일어난 일인 만큼 너희가 외롭지 않게, 억울하지 않게 꼭 오랫동안 기억할게. 하늘에서 너희가 하고 싶었던 것들 다 하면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으렴. 우리가 앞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이 들거나 투정 부리고 싶을 때 너희를 생각하며 너희 몫까지 이를 악물고 열심히 살아갈게. 아직 돌아오지 못한 은화야, 영인아, 지연아, 다윤아, 현철아, 우리 모두가 너희를 기다리고 있어. 어서 빨리 가족품으로 돌아와라.
참사 100일이 되었지만 아직도 수색이 되지 않은 구역이 남아있습니다. 모든 구역에 대한 정밀 수색을 마쳐 마지막 실종자 10명이 하루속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는 마음을 모아 함께해 주십시오.